무선통신보조설비의 화재안전기준. 정의. 이 기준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 1. 누설 동축 케이블이란 동축 케이블의 외부 도체에 가느다란 홈을 만들어서 전파가 외부로 새어나갈 수 있도록 한 케이블을 말한다. 2. 분배기란 신호의 전송로가 분기되는 장소에 설치하는 것으로 임피던스 매칭과 신호 균등 분배를 위해 사용하는 장치를 말한다. 3. 분파기란 서로 다른 주파수에 합성된 신호를 분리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장치를 말한다. 4. 혼합기란 두 개 이상의 입력 신호를 원하는 비율로 조합한 출력이 발생하도록 하는 장치를 말한다. 5. 증폭기란 신호 전송 시 신호가 약해져 수신이 불가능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증폭하는 장치를 말한다. 제4조 설치 제외. 지하층으로서 특정 소방대상물의 바닥 부분 2면 이상이 지표면과 동일하거나 지표면으로부터의 깊이가 1m 이하인 경우에는 해당 층에 한하여 무선통신 보조설비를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 제5조 누설 동축 케이블 등. 1. 무선통신 보조설비의 누설 동축 케이블 등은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하여야 한다. 1. 소방 전용 주파수대에서 전파의 전송 또는 복사에 적합한 것으로서 소방 전용의 것으로 할 것. 다만 소방대 상호 간의 무선 연락에 지장이 없는 경우에는 다른 용도와 겸용할 수 있다. 2. 누설 동축 케이블과 이에 접속하는 안테나 또는 동축 케이블과 이에 접속하는 안테나로 구성할 것. 3. 누설 동축 케이블은 불연 또는 난연성의 것으로서 습기에 따라 전기의 특성이 변질되지 아니하는 것으로 하고 노출하여 설치한 경우에는 피난 및 통행에 장애가 없도록 할 것. 4. 누설 동축 케이블은 화재에 따라 해당 케이블의 피복이 소실된 경우에 케이블 본체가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4m 이내마다 금속재 또는 자기재 등의 지지금구로 벽, 천장, 기둥 등에 견고하게 고정시킬 것. 다만 불연재료로 구획된 반자 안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5. 누설 동축 케이블 및 안테나는 금속판 등에 따라 전파의 복사 또는 특성이 현저하게 저하되지 아니하는 위치에 설치할 것. 6. 누설 동축 케이블 및 안테나는 고압의 전로로부터 1.5m 이상 떨어진 위치에 설치할 것. 다만 해당 전로에 정전기 차폐 장치를 유효하게 설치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7. 누설동축 케이블의 끝부분에는 무반사 종단 저항을 견고하게 설치할 것. 2. 누설동축 케이블 또는 동축 케이블의 임피던스는 50옴으로 하고 이에 접속하는 안테나, 분배기, 기타의 장치는 해당 임피던스에 적합한 것으로 하여야 한다. 제6조 무선기기 접속단자. 무선기기 접속단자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하여야 한다. 다만 전파법 제58조의 2에 따른 적합성 평가를 받은 무선 이동 중계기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1. 화재층으로부터 지면으로 떨어지는 유리창 등에 의한 지장을 받지 않고 지상에서 유효하게 소방활동을 할 수 있는 장소 또는 수의실 등 상시 사람이 근무하고 있는 장소에 설치할 것. 2. 단자는 한국산업규격에 적합한 것으로 하고 바닥으로부터 높이 0.8m 이상 1.5m 이하의 위치에 설치할 것. 3. 지상에 설치하는 접속단자는 보행거리 300m 이내마다 설치하고 다른 용도로 사용되는 접속단자에서 5m 이상의 거리를 둘 것. 4. 지상에 설치하는 단자를 보호하기 위하여 견고하고 함부로 개폐할 수 없는 구조의 보호함을 설치하고 먼지, 습기 및 부식 등에 따라 영향을 받지 아니하도록 조치할 것. 5. 단자의 보호함의 표면에 무선기 접속단자라고 표시한 표지를 할 것. 제7조 분배기 등. 분배기, 분파기 및 혼합기 등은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하여야 한다. 1. 먼지, 습기 및 부식 등에 따라 기능의 이상을 가져오지 아니하도록 할 것. 2. 임피던스는 50옴의 것으로 할 것. 3. 점검에 편리하고 화재 등의 재해로 인한 피해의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할 것. 제8조 증폭기 등. 증폭기 및 무선이동 중계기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하여야 한다. 1. 전원은 전기가 정상적으로 공급되는 축전지, 전기저장장치, 외부 전기에너지를 저장해 두었다가 필요한 때 전기를 공급하는 장치 또는 교류전압 옥내간선으로 하고 전원까지의 배선은 전용으로 할 것. 2. 증폭기의 전면에는 주회로의 전원이 정상인지의 여부를 표시할 수 있는 표시등 및 전압계를 설치할 것. 3. 증폭기에는 비상전원이 부착된 것으로 하고 해당 비상전원 용량은 무선통신보조설비를 유효하게 30분 이상 작동시킬 수 있는 것으로 할 것.
4. 무선이동 중계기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전파법 제58조의 2에 따른 적합성 평가를 받은 제품으로 설치할 것.